달러가 강하면 왜 시장이 무너질까? 금리의 진짜 의미. 요즘 시장을 보면 이런 말이 많죠. 미국 금리가 높으면 달러가 강해진다. 달러 강세면 미국 경제가 좋아지는 거 아니냐? 근데 그건 완전히 반대예요. 달러가 강해질 때 시장은 이미 병들어 있습니다. 오늘은 금리, 달러, 그리고 주식시장 사이의 진짜 관계를 냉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처음에 올릴 때 시장은 일시적으로 올라가요. 왜냐면 경기가 좋으니까 금리를 올린다. 이게 초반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즉, 금리 인상 초반, 경제가 살아있다는 증거로 해석되고 기업은 실적 기대감이 올라가고 주식은 같이 반등합니다. 하지만 이건 짧은 착시예요. 금리가 계속 올라가기 시작하면 기업들은 대출 부담이 커집니다. 소비자들은 카드, 주택, 자동차 이자가 늘어나요. 결국 소비가 줄어들고 기업 매출이 꺾이기 시작하죠. 그럼 금리가 본격적으로 높아지면 달러가 강해집니다. 달러 강세, 미국으로 돈이 몰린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돈을 주식으로 사러 오는 게 아닙니다. 안전한 채금, 예금으로 피신하는 돈이에요. 왜냐면 금리가 높을 때는 주식보다 그냥 현금 들고 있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달러가 강해지면 주식시장은 오히려 하락세로 돌아섭니다. 이때 전형적인 달러 강세, 위험 회피 국면이에요. 전 세계 자본이 위험한 자산을 팔고 달러로 도망치는 구간이죠. 즉, 달러가 강해지면 미국이 강해서가 아니라 전 세계가 불안하다는 신호입니다. 미국이 버티지 못하는 이유. 금리가 고점이면, 금리가 오랫동안 높게 유지되면 미국 기업들도 버티지 못합니다. 왜냐면 이자 비용이 폭등하고 소비 둔화되고 수출 악화가 동시에 터집니다. 특히 달러가 너무 강하면 해외에서 번 돈이 달러가 바꿨을 때 손해를 봐요. 예를 들어서 애플이 유럽에서 1000유로를 벌었는데 달러가 강세면 달러로 환산했을 때 수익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달러 강세, 미국 기업의 실적 악화가 되는 거예요. 이 시점부터 미국 주식도 같이 하락합니다. 금리 인하 시작, 유동성 착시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겠죠? 그 순간 시장은 반등합니다. 유동성이 풀리니까요. 신흥국으로 잠깐 들어오는 거예요. 한국 같은 시장은 그때 같이 반등합니다. 하지만 바로 착시 랠리예요. 하지만 이건 진짜 회복이 아닙니다. 금리가 내린다는 건 이미 경기가 망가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반등이 짧고 금리 차가 좁아지면 달러를 다시 강세로 돌아서게 되는 거예요. 그 신흥국부터 먼저 무너집니다. 결국 금리와 달러 시장의 진짜 흐름을 정리하면 미국 금리가 높아질 때는 초반에 시장의 착시 반응으로 하고 중후반에 달러가 강세로 전환됩니다. 그 세계 시장은 조정을 받게 됩니다.
달러가 강해진다는 거는 전 세계 위험에서 달러를 피난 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결국 금리가 내려가면 진짜 회복이 오는 게 아니라 잠깐 부풀어서 유동성이 내릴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 달러 강세일 때 주식을 사고 달러 약세일 때 팔아버리는 반대 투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금리의 본질은 이해하는 시장의 진짜 타이밍이 보입니다.